하나 내놓으시죠.
니마 정숙하라고.
방을 좀 내놓으시죠.
알았어요. 일로 오세요, 니마.
내놓아야 정숙하죠.
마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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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타임.
니마? 어딨음?
딴딴다란다 다.
안개님 일로 오세요.
저도 이름이
빨리 오세요. 아, 오지 마요.
왜 이렇게 멀리 와요? 멀리 가요.
아, 잠만.
네, 거기 용암 있어요.
잠깐 거기 뒤에 용암이에요.
꺼져.
아니, 알겠어요. 저 뒤로 갈게요 그럼.
맞아, 꺼져. 너 꺼져.
꺼져봐.
내가 호의, 내가 얘를 막아주도록 하지.
일로 와요.
전 그냥 음식만 먹어.
저 칼 한 다섯 개 주세요.
알았어요.
전 그냥 음식만 먹을게요.
모두 정숙하시오.
한 열 개? 아니, 열 개. 아니, 다섯 개?
수다 떨지 마시오.
잠시만요.
아니, 여섯 개, 여섯 개만 주세요.
저도 다이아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
딴딴따단 토리 큰자나이.
저 다이아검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?
알았으니까요.
음식, 음식 내놔야 돼. 여섯 개 내놓으세요. 아!
일단
마지카 마지카 마.
꺼지세요. 아, 꺼지세요!
처음에는 어 교환 교환 처음에는 교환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안 돼. 어, 어,
어, 제가 모르고 화살 날려버렸어요.
한 오 분 동안까지만 어 교환하죠.
여섯 개 했죠?
네, 그럼 저 제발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삼 님.
야, 니마. 니마 구럼님.
아, 님.
저랑 바,
구람 아님.
아니, 왜 때려요?
님!
알았어요.
저랑 교환합시다.
니마. 갑바, 가, 갑바 바꿔요.
다이아검 하나만 주세요. 아, 아, 왜
네, 제가 드릴게요.
갑바
때리십니까?
제가 드릴게요. 제가 드릴게요.
바꿔요.
아, 왜 피해요?
갑바 바꿔요.
저 안 도그예요. 안 도그. 저.
왜죠?
<laughs> 아, 그냥 피하는 거예요.
갑바.
제가, 제가 다이어금 줄게요.
주세요, 저 다이아검 하나만.
갑바 교환해요, 교환해요.
무슨 갑바?
됐죠?
안 돼요. 육십사 개 있어요.
그럼 님은 라이터를 한, 어, 라이터를
그럼 뭐랑 바꿔,
저 안,
좀 주세요.
뭐랑 바꿀 건데요?
저 안 주셨는데요, 하나도?
어,
네?
없는데요?
라이터 없어요? 그럼 지금,
아니, 라이, 저 라이터 말고요.
님이 필요한 게 뭔데요?
다이아검을 주셔야죠.
나 필요한 거 없음.
아.
아, 그럼 님 지금 뭐랑 교환하실래요?
저 라이터요.
라이터요? 알았어요. 그럼 다이아검 한 두 개 정도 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저 다이아, 아, 무엇이, 뭐 하십니까, 이거.
아, 누구예요?
하지 마세요!
그만해요. 아, 교환 중인데 남이.
매지카 돈이 큰잖아.
그러면,
됐어요.
어, 저 이거 육십 개 다 드릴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아,
안 돼! 아, 뭐
<laughs>
비켜요!
하는 거예요?
아, 누가, 야, 누가 뺏어갔, 누가 뺏어갔어요?
나 토한다 진짜. 안 뺏어갔음.
구람.
아, 없어.
예, 환타, 환타,
아, 제가 다시
아이템, 아이템 토해가지고 다시
환타, 환타, 환타.
아, 제가 드릴게요, 제가 드릴게요, 제가 드릴게요.
토했어. 나 다시 토했어. 나 잠만, 나 물건 하나만 줘봐.
마치카, 마치.
나 토하게.
쇼타, 타, 타,
아니, 왜 토하냐고.
<laughs> 나 더럽게 토, 토 좀 묻혀서 가게.
따라타.
그냥 죽으세요,
아.
저 라이터 두 개만 주세요.
좀.
저 라이터 두 개만.
꺼주세요.
아, 알겠, 아, 진짜.
알았어, 내가 줄게.
아이고, 지잘난다고 잘 죽으시는구만.
안 돼. 아니, 저 그거만 내 거 때리는데요.
<laughs> 이놈의
아.
다시 토해야지.
최후를 맛볼 수 있게 됐어.
야, 히모야, 내놔라.
아, 저도 다이아검 말고 제 거 다시 드리,
야, 나 다이아검 몇 개만 가져갔다.
야, 히모 내놓으라고.
저, 제가 다시 줘요.
저 없어요.
뭐? 나
나 지금 아이템.
아, 그게 아니라, 니 다이아검.
다이아검만 가져갔다고, 바보야.
야, 일, 이, 삼, 사, 오. 일로 와봐.
네?
일로 와.
야, 니, 니 인벤토리 좀 봐봐.
와.
야, 그건 내 거 어디 갔냐고. 다 용암에 탔냐?
와.
어, 제 거 여기 있다.
아이스, 아이언 헬멧만 있네.
아, 제 거, 아니, 제 거 다시 주세요.
와.
아, 제 거.
야, 야, 나 내놨다, 아이언 헬멧.
야, 히모, 야, 그거 다이아칼 내놔라.
어. 왜?
왜 내 거잖아.
<laughs> 재밌다.
니가 죽었잖아.
아, 근데 니,
앞뒤도 분간 못하고.
니거 여기 있음.
니 때문에.
일, 이, 삼, 사, 오.
어, 니 때문에 뭐, 내가 뭐, 나 아무 짓도 안 했거든.
네? 일, 이, 삼, 사, 오. 일로, 일로 와봐.
나 돌아다녔는데 니가 불해가지고 쫓아다니다가 니가 뒤로 가서 죽은 거야, 바보야.
와.
<laughs> 좋아하시는데요. 제가 죽어.
와.
<laughs>
아유. <laughs>
와.
으악, 으악,
뭐냐?
왜 제 걸 안 먹으시는데요?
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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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,
뭐냐? <laughs> 바로 뱉어. 먹으니까 바로 뱉어.
저 다시 주세요. 저, 전 지금, 잠깐, 잠깐,
먹자. 먹어야 돼.
으악.
잠깐, 저 갑옷 없어요, 지금.
딴딴따단 토리 큰자나이
아시죠?
그건 갑옷 입으세요, 니마.
나나 어다이고
가, 갑옷이,
얘만 안 입고 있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마, 뭐.
지금 갑옷이 없다니까요, 이거밖에? 잠깐만요.
에 에 따다다다 따다다다다
그럼 그거라도 입어요, 니마. 가죽이라도 입던가요.
가죽이,
따다다다다.
아, 나만 이렇게, 이렇게 안 좋은 걸로 느껴지네.
그럼 일로 와봐요. 일, 이, 삼, 사.
네? 네.
일로 와봐.
네.
일로 와봐. 레깅스. 일로 와봐. 내가 너에게 상장을 수여하겠다.
안독이 안독이 슬그머니 나한테 슬그머니 슬그머니 나한테 한 대
네.
자, 이걸 받아.
때리는구만.
네. 아이고.
하나 더 받아.
네.
먹고.
끝입니까?
끝이다, 똥꼬야.
매지카 도리 큰자나이
아, 뭐하냐? 아, 때리지 마.
저 그러면 지금 바, 바지까지 안 입었는데?
히모를 꼭
매지카
으악!
아,
죽이고 말겠어.
어!
저, 아, 지금, 지금 혹시 철이라도 있는 분 한, 저 하나만 주세요.
히모가 내 모든 걸 뺏어갔어.
뭐지? 야, 지가 때렸어.
니 아무것도 없었잖아.
저야.
야, 너가 때렸으면 왜 지랄이야.
저 나갈까요?
님들아! 니, 니! 아, 나가지 마봐. 야, 이...
누구야?
우리 형.
히모 파티 구해요, 히모.
우리 형. 우리 형.
히모 사냥 파티 구해요.
야, 무슨 <laughs> 야, 죽을래?
우리 형이야.
히모 사냥 파티 구해요.
하지 마라. 나 나간다.
그래요, 나도 나갈래.
형아.